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KTC-K 사백 모델과 어, 토스 프론트입니다. 이 토스 프론트 기능 중에서 페이스 결제가 있습니다. 얼굴을 갖다 대면 바로 결제가 되는데 그 결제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 토스 프론트를 통해서 페이스 결제를 하게 되면 삼 퍼센트의 적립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 신용 버튼 눌러준 다음에 신용 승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천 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 원 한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그러면 토스 프론트를 보시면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여기 뭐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 그리고 큐알 결제는 뭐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등등 다양한 웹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스 결제 할, 할 거니까 토스 페이스페이라고 있죠. 페이스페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 얼, 여기 화면아, 화면에 동그라미가 보이시죠? 제 얼굴을 갖다 대면 음, 결제를 확인, 어, 얼굴을 확인하고 결제를 합니다.
쓸 포인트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에 삼 포인트가 이제 결, 적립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빠른 속도로. 자, 신용결제 눌러주시고, 신용, 아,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 승인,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준 다음에 입력 버튼 이천 원만 해볼까요? 자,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자, 페이스 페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스 페이스 페이. 자, 얼굴을 갖다 대볼게요. 그러면 얼굴 확인하고요.
쓸 포인트 결제 수단을 선택해주세요.
자, 다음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토스페이를 이용하시는 얼굴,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페이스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토스 웹이 깔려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깔려놨, 깔아놨는데, 어, 이쪽에 보시면 토스 웹이 있죠. 토스 웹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토스 어플로 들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얼굴 페이스페이죠. 이 페이스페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토스 어플이 깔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삼 퍼센트 캐시백이 돼요. 어, 보시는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포인트가 천칠백칠 원이, 아, 천칠십칠 원이 지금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어, 카카오 그 페이와 마찬가지로 토스 뱅크가 있습니다. 카카오도 뱅크가 있죠. 카카오뱅크도 있듯이 토스에도 토스뱅크가 있어요. 저는 토스뱅크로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페이스페이나 큐알 결제 같은 경우는 뭐 자, 여기 결제 수단을 뭐 연동하실 수가 있겠죠. 예, 결제 수단을 뭐 저 같은 경우는 계좌로 해놨는데 뭐 카드로 이렇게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아, 이거 말씀드려야 되겠죠. 토스 어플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그 이유가 뭐냐면 포인트도, 포인트도 많이 받지만 어, 보시는 것처럼 우리 주변에 지금, 지금 요, 여기 보시면 이승주 육개장이라는 그 저희 주변에, 저희 집 주변에 이, 이 포인트를 이용할 수 있는 매장들이 뜹니다. 그래서, 어, 또 그리고 삼 퍼센트 적립을, 적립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이승주 육개장 같은 경우는 이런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토스 결제를 많이 합니다. 특히 토스페이 결제를 또 많이 하고 있죠, 사람들이. 자, 그러면 자, 어플에 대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토스 프론트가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 카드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금액을 눌러주면 바로 결제가 돼요. 고객이 카드를 직접 투입을 하기 때문에 가맹점주는 고객의 카드를 만질 필요가 없죠. 삼성페이, 애플페이 결제도 간단하게 할 수 있죠. 보시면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신용 승인, 결제 금액 눌러준 다음에 입력. 이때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삼성페이 결제하려는 스마트폰 뒷면을요, 이 화면에 터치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다 준비가 됐죠? 이렇게 화면에 터치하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게 결제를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취소하겠습니다. 취소는 삼 번 직전 취소. 자, 이렇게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어, 애플페이 결제 똑같습니다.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하게 되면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토스 프론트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기능은 바로 이 큐알 결제죠. 여기 이제 상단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큐알코드 결제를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큐알코드 결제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신용 버튼 간편 결제 자동 눌러주시고 사 번 금액만 눌러보겠습니다. 이때 보시는 것처럼 이 큐알코드를 여기 화면이죠. 화면에 이렇게 터치하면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바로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될 거예요. 이게 바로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애플페이 결제 가능하고 삼성페이 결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페이스페이, 페이스페이 결제도 가능하죠. 그리고 토스 프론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바로 카드를 직접 고객이 투입해서 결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KTC-K 사백 모델과 이 토스 프론트를 저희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